베트남 국제결혼? 요즘 한국인 대상 불법 결혼중개 업체가 늘고 있습니다. 저렴하다, 빠르다, 확실하다. 이런 말만 믿고 진행하면 사기, 범죄, 불법 체류까지 이어질 수 있어요. 첫째, 영상 소개 방식은 백 퍼센트 불법. 여성의 키, 나이, 이력 공개하면서 “이 여성 선택하세요” 하는 건 베트남도 한국도 모두 위법입니다. 둘째, 한국, 베트남 양국에 정식 등록된 합법 기관인지 꼭 확인. 여성가족부 교육, 자본금 요건, 사무소 등록이 필수인데 대부분의 불법 업체는 이런 조건이 전혀 없습니다. 셋째, 계약서 없는 현금 결제는 위험 신호. 중개료 삼백, 사백만 원? 싸 보이지만 문제 생기면 책임지는 곳 단 하나도 없습니다. 넷째, 여성 인권 침해 이슈가 크고 양국법 집행이 매우 강해짐. 최근 베트남, 한국에서 불법 중개 영상으로 벌금, 형사 처벌 사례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결혼은 상품이 아니라 사람입니다. 합법 절차 없이 빠르게 끝내려는 업체는 본인 인생과 상대 여성의 인생을 모두 망칠 수 있습니다. 국제결혼, 싸다고 고르면 위험합니다. 합법 기관, 투명한 절차, 서류 검증이 첫 번째입니다.